아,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가 변압기를 통해서 우리 일반 수용가에 잘 전달되기 위해서는 전기를 제어하고 보호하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런 장치의 일환으로서 개폐기, 차단기, 단로기들이 사용이 되는데요. 그런 차단기, 단로기, 개폐기들을 조합하고 그룹화한 그런 장치를 개폐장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개폐장치에는 내부에 사용되는 절연 매질에 따라서 공기를 사용하게 되면 공기절연 개폐장치, 가스를 사용하게 되면 가스 절연 개폐장치, 내부에 고체로서 절연 매체를 사용하게 되면 고체 절연 개폐장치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 당시 전력기기가 모든 것이 에스에프 가스 기기를 썼기 때문에 그 에스에프 가스 자체가 지구 온난화 계수에서 이만 오천사백 배 굉장히 큰 그 환경에 대한 임팩트를 주고 있었던 사실입니다. 그걸 가스를 쓰지 않고 가스 프리 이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에스아이에스라는 획기적인 기술을 저희들이 염두에 두고 개발을 했습니다.
이 제품으로서 말할 것 같으면 고압 차단기 제품의 핵심 부품으로서 차단부 역할을 해주는 부품입니다. 이 안에 vacuum interrupter가 들어가 있고 외부는 에폭시로 절연이 되어 있으며 타 업체 같은 경우에는 에스에프 식스 가스로 사용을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에폭시를 이용한 고체 절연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인텍전기전자에서 개발한 고체 절연 개폐장치, 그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고체 절연 개폐장치는 다른 개폐장치에 비해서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적인 특징으로 감전 없는 활선 점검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공기절연 개폐장치 같은 경우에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내부의 사람의 접근 자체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가스 절연 개폐장치 같은 경우는 내부에 가스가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를 사람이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고체 절연 개폐장치는 보시는 것처럼 완전 오픈 개방형 구조입니다. 따라서 내부에 사각지대 없이 점검자가 내부를 감지 점검을 할 수 있고요. 또한 고압부에 접촉을 하더라도 감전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평상시에 점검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예방 관리 보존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 제품이 공기절연 개폐장치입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규모가 크죠. 그래서 고체절연 개폐장치에 비교해서 약 세 배 정도 사이즈가 크게 됩니다. 이렇게 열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내부를 보게 되면 검은색, 빨간색, 파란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전기가 흐르는 도체입니다. 이 부분을 점검자가 실수로 접촉하게 되면 전기 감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공기절연 개폐장치는 근본적으로 내부의 사람 접근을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차단부는 배전반 안쪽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차단부에서 이상이 있거나 수리가 필요할 경우에는 차단부를 수리하기 위해서 안쪽에 들어가서 수리를 했어야 됐습니다. 그러나 이 차단부를 갖다가 바깥으로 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쪽에 이상이 생기거나 그 교체가 필요한 경우에는 차단부만 분리를 해가지고 교체를 함으로써 상당히 편리성을 증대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산업용에 쓰는 전압은 이만 이천 볼트의 전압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만 이천 볼트를 가압하는 것을 견딜 수 있는 구조를 구현을 하였습니다. 일반적인 배전반에서는 이만 이천 볼트를 가압하게 되면 절연거리라 그래서 더 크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 제품은 상당히 콤팩트하게 만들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친환경 제품인 고체절연 개폐장치는 정부 알앤디 사업을 통해서 개발된 제품으로서 백 퍼센트 국내 기술로서 개발된 제품입니다. 현재 제품이 국내외 시장에 납품되어 그 우수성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여 본 제품이 세계 시장에 확대 사용될 수 있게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